불면증은 못 자는 게 아니라 못 잘까봐 불안한 사람을 <laughs> 불면증이라 해요. 잠이 안 오면 생각이 많아진 사람이 있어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잠이 안 오면 이제 누워있기가 힘든 수가 있어요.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잠이 좋질 않아요. 부교감신경이 자극되면 잠이 좋아요. 잠 안 오면 이거 뭐 여러 가지 문제가 <laughs> 생기는데 하는 걱정하는 거 있잖아요. 이게 교감신경이에요. 부교감신경은 그냥 편안히 있는 거예요. 브레인셀럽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전현수입니다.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전공의 2년 차부터 우연한 기회에 불교를 만났습니다. 그래서 그때 불교를 만나고 좀 이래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불교가 정신과하고 연관이 있다는 걸 알면서 어찌 보면 저의 그 인생 내내 불교 또 명상, 정신의학, 이것이 이제 같이 이렇게 갔습니다. 우리 몸과 마음이 어떻게 이런 움직이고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고 이제 그런 걸 알고 또 세상이 어떻게 움직인다는 걸 알면서 이것을 이제 치료에 이용하고 있습니다. 고대나 이럴 때는 불면증 환자가 없었을 거예요. 왜 없냐면 옛날엔 전기가 개발되지 않았지 않습니까? 그래 되면 이제 이게 햇볕이 있을 때는 우리가 이게 각성 중추가 이래 활성화돼요. 그러다가 이제 해가 떨어지면은 잠을 자게끔 그런 구조가 돼 있었어요. 그래서 옛날에는 아마도 뭐 아주 예외적인 사람을 제외하고는 불면증이 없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오늘날 현대는 자칫하면 불면증이 생길 수 있어요. 뭐 여러 가지 요인으로 생길 수 있어요. 하나는 자기 어떤 생활 그 환경, 뭐 밤에 일하는 사람도 많이 있잖아요. 자기 이제 환경이나 또 어떤 물질들, 뭐 술이라든지 뭐 카페인이 드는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, 또 생활 습관. 이제 그리고 내가 볼 때 무엇보다도 스트레스가 굉장히 나는 큰 원인이라고 봐요. 스트레스로 인한 불안, 우울, 뭐 절망감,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이 밤에 잠에 들어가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이 현대는 어찌 보면 불면증에 굉장히 이제 불면증이 오기 쉬운 그런 환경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어떤 문제가 생길 때는 난 두 가지가 중요하다 봐요. 하나는 그 문제가 왜 생겼나 원인적인 측면을 이제 분석하고 대책을 세워야 되는 점이 하나 있고, 두 번째는 그 안 좋은 일어난 일에 이 어떻게 건강하게 반응하느냐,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해요.
잠이 문제가 있는 사람이 찾아온다. 그러면 원인적인 측면도 잘 보면서 그에 대해서도 이제 처방을 내리죠. 그렇지만은 당장 잠 안 올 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. 잠이란 게 어떤 거고 어떻게 하는 것이 당신한테 유리하고 이제 잠에 좋다는 걸 이제 꼭 설명을 해줘요. 잠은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. 내가 자고 싶다고 자고 안 자고 싶다고 안 자는 게 아니에요. 마치 우리가 어떤 음식 먹으면 나 소화 잘 되고 싶다. 그게 마음대로 됩니까? 안 되잖아요. 또 심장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잖아요. 우리 몸에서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고 자율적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이 있어요. 그걸 우리는 자율신경계라 그래요. 자율신경계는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. 교감신경이라는 게 있고 부교감신경이 있어요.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잠에 좋질 않아요. 부교감신경이 자극되면 잠에 좋아요. 그러면 근데 교감신경이 어떨 때 자극이 되느냐? 애를 쓸 때 돼요. 잠에 대해서 애를 쓴다는 거는 오늘 잘 자야 되는데 못 자면 큰일인데 왜 잠이 안 올까? 잠 안 오면 이건 뭐 여러 가지 문제가 <laughs> 생기는데 하는 걱정하는 거 있잖아요. 이게 교감신경이에요. 부교감신경은 그냥 편안히 있는 거예요. 그냥 순리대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잠을 잘 자려면 뭐 누구든 불면증 있든 없든 간에 교감신경은 자극이 안 되고 부교감신경이 자극되도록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당신은 언제 자고 언제 일어났으면 좋겠나? 그러면 어떤 사람 10시에 자고 뭐 7시에 일어나면 좋다. 내가 그분한테 그래요. 10시가 되면 잠이 오든지 안 오든지 불을 끄고 누우라 그래요. 아, 내가 하루를 끝내고 누울 수 있어서 참 좋다. 그 다음에 누워서는 다음날 7시 일어날 때까지 잠이 오면 자고 안 오면 쉰다. 쉬는 거로 충분하다. 이렇게. 만약 거기서 되게 힘들면 조금 더 누워 있으면 된다. 근데 사실은 잠이 안 오면 두 가지 문제가 생겨요. 그 두 가지 문제를 이제 잘 대처를 해야 돼요. 하나는 뭐냐면은 잠이 안 오면 생각이 많아진 사람이 있어요. 그 이제 그거를 잘 처리해야 돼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잠이 안 오면 이제 누워있기가 힘든 수가 있어요. 그 이제 두 가지를 잘 처리하면서 잠이 오면 자고 안 오면 쉰다 하면서 있으면 돼요. 잠자는 사람하고 거의 비슷하게 해야 돼요. 흉내를 내야 돼요. 그러면 퍼센테이지가 나와요. 한 7, 80%. 우리 사회가 잠을 너무 중요시하는 것도 문제가 있다 봐요. 빅터 프랭클이라고 그 정신과 의사인데 수용소에서 그 많은 시간을 보낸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. 자기가 이제 정신과 의사니까 수용소에서도 그 환자 있나 없나 봤을 거 아니에요. 불면증이 이제 없는 거죠, 자기는. 그래서 이제 쓴 게 이거예요. 잠을 못 잘까 두려워하는 사람의 대부분은 잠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이다. 인간을 포함해서 모든 개체는 자기한테 필요한 최소한의 잠은 공급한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이다 하는 그 내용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잠을 잘 보면은 평생에 다 기록돼 있는 것 같아요. 평생에 기록되면서 요때는 또 요렇게 자고 이런 어떤 흐름이 있어요. 그 흐름에 우리가 이 불안으로만 반응하지 않으면, 나는 좀 극단적인 경우 이렇게 또 이야기해요. 불면증은 못 자는 게 아니라 못 잘까 봐 불안한 사람을 <laughs> 불면증이라 해요.
우리가 좀 이 잠에 대해서는 좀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내 경험상 이래 보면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 보통 한 50 이상 되면 잠의 필요성이 좀 떨어져요. 왜냐하면 활발한 활동이 없기 때문에 그때는 잠이 좀 덜 깊을 수도 있어요. 젊었을 때 같으면 잠자리 눕자마자 깊은 잠이 떨어져서 아침에 일어나잖아요. 그런 사람은 시간이 좀 짧아도 괜찮아요. 그렇지만 나이가 들면은 깊은 잠보다는 자다가 일어나기도 <laughs> 하고 뭐 여러 가지로 하잖아요. 좀 쉬는 시간을 더 확보하는 이런 게 필요해요. 어떤 사람은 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오늘 내가 못 잤으니까 보충한다면서 평소 시간보다 조금 더 일찍 자는 사람인데 그것도 별로 좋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그냥 그 일정한 시간에 하면서 이 이제 잠이라는 게 보면 뭔가가 이래 탁 릴렉스 되고 풀려야 자거든요. 어떤 사람은 이제 잠 잘 자기 위해서 막 이래 막 돌아다니고 운동하는 사람인데 그것도 자면 좋지는 않아요. 운동도 너무 잠 시간에 임박해서 하는 운동은 근육도 풀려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좀 그 낮에 하는 게 좋아요. 이런 이야기를 충분히 이제 해주고도 아직 이 사람이 그런 걸 실천하기는 어렵고, 아, 나는 잠 일단 너무 못 자면 너무 힘들다 하면 이제 약도 처방하긴 해요. 약 처방할 때는 이제 두 가지죠. 수면제를 처방하거나 이제 수면에 좀 도움이 되는 약을 이제 처방해야 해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약을 먹더라도 이 잠에 대해서 올바른 걸 알면서 실천하면 힘이 생겨요. 그럼 나중에 이제 이걸 끊을 수가 있어요. 잠에 도움되는 좋은 방법 하나가 있어요. 명상법인데, 명상인데 잠에 이래 되게 도움이 돼요. 내가 해보니까. 이 바디 스캔이란 게 있어요. 이 이제 몸을 하나하나 훑는 건데 이 바디 스캔을 하다 하면은 잠이 잘 와요. 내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처음에 이제 발가락부터 해요. 왼쪽 엄지발가락. 그걸 그냥 느껴보는 거예요. 눈을 감고 엄지발가락이 있구나 하고 거기서 뭐 느낌이 있으면 좀 느껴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두 번째 발가락 느낌이 있으면 느끼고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, 그 다음 세 번째 발가락, 네 번째 발가락, 다섯 번째 발가락 그대로 느껴보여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이게 되게 중요해요. 그 다섯 개의 발가락 속으로 숨이 들어온다 생각해요. 우리 숨은 여기서 들어오잖아요. 그렇지만은 여기서 그냥 숨이 들어온다. 처음엔 잘 안 되는데 나중엔 돼요. 숨이 들어온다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이 발가락에서 좀 불편하거나 힘든 거나 안 좋은 게 있으면 내쉬는 숨으로 나갔다. 나가고 여기는 편안해졌다 생각만 하면 돼요. 잘하려 하지 말고. 이제 발등에 피부를 쭉 느껴봐요. 또 발등에 피부 안에 들어있는 뭐 근육이나 혈관이나 신경도 나름대로 뭐 의사는 아니지만 느껴봐요. 그러고 난 뒤에 그게 이제 잘 느껴졌다면 발등으로 숨이 들어오고 또 숨이 나간다.
숨이 들어오고 나갈 때는 발등에 좀 불편한 게 있으면 내쉬는 숨에 그게 나갔다 해서 여기는 편안해졌다 해요. 그래서 충분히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발바닥을 해요. 발바닥. 이제 발바닥에 피부나 근육이나 안에 뭐 혈관이나 신경이나 이런 걸 나름대로 느끼고, 그게 이제 충분히 느껴지면 발바닥으로 숨이 들어오고 또 숨이 나간다. 이 숨이 들어오고 나갈 때 발바닥에 좀 불편한 거는 나가고 발바닥은 편안해졌다. 그래요. 그 다음에 이제 발목을 해요. 똑같은 내용으로. 발목의 피부 또 안에 내용물을 느끼고, 그 다음에 발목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, 나갈 때는 안 좋은 게 나가고 여기는 편안해졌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정갱이 있잖아요. 정갱이 부분하고 그 똑같은 요령을 하고, 그 다음에 장딴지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무릎. 무릎을 충분히 느끼고 거기로 숨이 들어오고, 무릎이 좀 시큰시큰한 사람은 내쉬는 숨에 무릎은 편안해졌다 하고 그냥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허벅지 해가지고 해보니까 사람들한테 또 효과가 있어요. 그 이제 그 다음에 오른쪽 발도 똑같은 요령을 해요. 오른쪽 발이 이제 끝나면 골반, 이제 골반의 피부 안에 내용물 나름대로 느끼고 골반으로 숨이 들어오고 숨을 내쉬는데 내쉬는 숨이 안 좋은 건 나오고 여기는 편안해졌다. 그 다음에 이제 배 피부 또 장기들 느끼고 숨이 들어오고 나오고, 좀 불편한 거 소화가 안 되는 게 있으면 나가는데 그게 나가고 여기는 편안해졌다. 이제 하고 가슴 부분하고, 그게 이제 다 되고 나면 이 등 있잖아요. 등을 쭉 해요. 하고 이제 그게 다 되고 나면 이제 손하고, 그 다음에 이 저 팔, 그 다음에 오른쪽 또 하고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깨 하고, 그 다음에 목하고, 그 다음 얼굴을 해요. 얼굴의 피부, 그 다음에 안에 내용물들, 그 다음에 얼굴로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갈 때 또 안 좋은 게 나가고 편안했다. 그러고 난 뒤에 이제 그 다음에 이 머리예요. 머리. 머리 할 때는 이제 머리털이나 피부 이런 걸 딱 느끼고, 그 다음에 두개골도 느끼고, 그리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. 이제 두개골로 할 때는 숨이 정수리로 들어오고 정수리로 나간다. 이게 고래가 물 뿜듯이 열로 들어오고 열로 나간다. 맨 마지막 순서는 이제 정수리로 숨이 들어와서 온몸을 통과해서 발바닥으로 나간다. 나갈 때 안에 불편한 걸 쑥 내보내고 여기는 편안해졌다. 그 다음 또 발바닥으로 숨이 들어와서 또 정수리로 나가고, 요렇게 하는 게 바디스캔인데, 이것도 하면은 잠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. 기술을 가르쳐주고 낮잠을 잔 사람, 낮잠 자지 않은 사람 보면 낮잠 잔 사람이 훨씬 더 잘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사이에 머릿속에서 꿈을 통해서 뭘 이제 하는 거예요. 우리 사람은 그 처음에 잠이 들 때부터 잠에서 깰 때까지 시작부터 끝까지 꿈을 꾼다는 거예요.
단지 우리가 기억을 못할 뿐이에요. 꿈을 보면 막 화나고 또 내지는 막 쫓기고 누구랑 싸우고, 그거는 꿈속에서 조심하라는 메시지예요. 사실은 어디 뭐 문제 생길 수 있다.